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본 강의는 말소기준권리 사례 시리즈 강의 5편 중에 네 번째 강의로서 담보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5-1강에서는 근저당권이, 또 두 번째 5-2강에서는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또 세 번째 5-3강에서는 가압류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그 사례를 여러 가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5-4강에서는 담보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음 마지막 5-5강에서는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소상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를 끝까지 시청하시면 말소기준권리의 개념을 정립하는데 정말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이 강의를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중간에 광고가 나올 겁니다. 광고도 좀 끝까지 봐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담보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일 때의 사례를 다음과 같은 목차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등기부에 가등기된 물건이 경매 신청됐습니다. 이럴 경우에 경매법원은 그 가등기가 순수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인지 아니면 담보가등기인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별도의 조치를 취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례 첫 번째로 먼저 담보가등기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근저당권, 근저당권, 임차인이 있을 때 어떤 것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지. 두 번째 사례는 먼저 순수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되어 있고 근저당권이 되어 있고 또 근저당권 가압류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말소기준권리는 어떤 것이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소상하게 두 가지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가등기된 경매 신청 물건에 대한 경매법원의 사전 조치사항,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가등기는 보통 부동산 등기부에 단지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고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등기가 단순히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인지 아니면 담보가등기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따라서 경매 물건의 선순위 가등기가 설정되어 있을 때는 그것이 보존가등기인지 아니면 담보가등기인지를 먼저 경매법원은 확인을 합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집행법원은 가등기 권리자에게 그 가등기가 담보가등기라면 그 내용이나 채권의 존부, 또 원인, 또 채권의 금액을 상당 기간 내에 신고하도록 통지를 합니다. 그래서 이 통지를 하고 그 기간 내에 담보가등기라는 신고가 없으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로 간주를 하고 경매를 진행한다는 얘기예요. 그 내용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담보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일 때 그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권리관계를 보시면 1번은 담보가등기, 2, 3번은 근저당권, 4번은 임차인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말소기준권리를 쉽게 찾아낼 수가 있죠. 보시면 말소기준권리는 당연히 1번 담보가등기이고 이 담보가등기를 포함한 후순위 권리는 배당 유무에 관계없이 그대로 다 소멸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4번 임차권은 당연히 담보가등기 말소기준권리 이후에 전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배당을 받든 또 배당은 못 받든 간에 명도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다음은 두 번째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권리관계를 보시면 1번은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입니다. 1번 사례에서는, 첫 번째 사례에서는 1번 가등기가 담보가등기였기 때문에 이 담보가등기는 말소 기준권리가 돼서 이 담보가등기를 포함한 후순위 권리는 모두 소멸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여기서는 1번 설정되어 있는 게 담보가등기가 아니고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예요. 또 두 번째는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근저당권, 네 번째 임차인이 들어와 있어요. 이 경우에 말소 기준권리는 1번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아니고 2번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는 것이고, 말소 기준권리보다 선순위인 1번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또 낙찰자가 인수를 한 다음에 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본등기가 되었을 때 소유권을 낙찰자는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가급적이면 입찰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우 리스크가 있는 경우에요. 또 보시면 말소 기준권리인 2번 근저당권을 포함한 후순위 권리는 배당 유무에 관계없이 모두 소멸이 돼요. 4번 임차권 역시 2번 말소 기준권리인 근저당권보다 후에 입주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전입신고를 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어요. 그래서 배당을 받든 못 받든 간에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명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 내용은 크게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담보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될 때의 경우 사례 두 가지를 이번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말소기준권리의 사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근저당권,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또 가압류, 이번 강의에서 담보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인 경우의 사례를 말씀을 드렸고, 다음 강의에서는 마지막으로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 사례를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계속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짧은 강의였지만 지금까지 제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강의를 하는 저에게 힘의 원천입니다. 꼭 마지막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